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십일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연휴 끝나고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 연휴, 예, 휴일 동안 예, 증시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일단 뉴욕 증시는 긴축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 강화 우려 등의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 지난주 후반 발표된 구월 공용 동향, 다시 고용동향 보고서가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페드의 공격적인 긴축 우려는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구월 동용 보고서에 따르면 비농업 부분 고용은 이십육만 삼천 명 증가해 저번 달 삼십일만 오천 명 증가보다는 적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보다는 소폭 하회한 수치이지만 다만 실업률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저번 달 삼 점 칠에서 하락했으며 시간당 임금은 전년 동월 대비 오 퍼센트 올라 이 전월의 오 점 이에서 약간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에도 여전히 실업률이 반세기래 최저 수준에 머물고 있다라는 점은 이 페드가 이 경제가 괜찮으니까 고강도 긴축을 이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부분에 굉장히 이제 좀 연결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나마 좀 다행인 점은 뭐냐 하면 이 시간당 임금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졌다라는 겁니다. 어, 이번에 고용동향 보고서를 봤을 때 이 주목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물론 숫자가 얼만큼 증가를 하는지 실업률이 어떻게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이 임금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근데 임금 인플레이션이 약간이나마 꺾여주었다? 이거는 금리 인상 부분이 어느 정도 시장에 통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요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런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 이번에 칠십오 비피, 그 다음에 오십 비피, 그 다음에 꾸준하게 이제 고점을 향해서 가면서 차근차근 속도 조절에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카고 연은 총재는 이날 페드가 이 내년 초까지 금리를 인상한 후에 한동안 금리를 제약적인 수준으로 유지해야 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 브레이너드 페드의 부의장은 페드의 통화정책은 한동안 제약적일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성장이 둔화할 것이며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십일월 금리를 칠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칠십팔 점 사 퍼센트를, 오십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걸 보면은 일단 뭐 예상했던 대로 이제 앞으로는 칠십오 한 번, 오십 한 번, 그리고 내년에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약간 이 물가가 안 잡힌다라고 했을 때 맥시멈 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한다면 이 현금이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한 사 점 칠오, 한 사 점 오, 요때부터 저점 매집해도 괜찮겠죠. 지금 뭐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 국가연금 있잖아요. 예, 그걸 통해서 지금부터 벌써 저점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이 약간 겁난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고점 찍는 거 봐가면서 움직여도 늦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도 계속되고 있는 모습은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이날 우크라이나의 심장부인 이 수도 키이우를 비롯한 주요 거점을 대상으로 크림대교 폭발 사고에 대한 보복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유는 이번 공습을 강력하게 규탄을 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 의지를 강조를 하였는데, 자, 여기에 반응을 한 달러는 강세를 나타냈고 주요 육 개국 통화에 대한 달러 가치를 반영한 이 달러 인덱스는 한 달 만에 최고치로 치솟았습니다. 이거는 원화 역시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숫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 강화의 우려에 따른 부담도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십육 일, 오 일 뒤에 열리는 중국 공산당 당대회를 앞두고 코로나십구가 국경절 연휴 여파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방역을 다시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봉쇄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 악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국제유가 일단 더블유티아이 기준 구십일 점 일삼 달러 마이너스 일 점 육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휴장이었고 달러 강세 금 하락. 요거 이어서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용의 추세 지표 요걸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은 뚫었죠? <laughs> 이전에 이 코로나 때문에 급락을 했을 때를 비교를 하면은, 자, 그런 만큼 이 미국의 고용은 너무나도 탄탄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렇다라는 건 이 미국의 고용이 괜찮으면 경제가 좋다라는 걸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페드가 금리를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망설이지 않을 것이다. 어, 이제 요 부분, 요 내용을 보면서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연준 부의장 같은 경우에는 이 계속해서 말하는 금리 인상 꾸준하게 진행을 할 것이다. 그리고 높은 금리에서 한동안 유지를 할 것이다. 이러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이제 페드의 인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은 버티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화약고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뭐냐? 유럽 쪽에서 무언가 반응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지금 영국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외화가 생각보다 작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어, 이제 전 세계의 긴축 기조랑은 반대로 가는 완화의 기조로 약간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파운드의 가치가 급락을 했고, 그리고 영국의 재정 건전성 부분에 있어서 의문을 띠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매도세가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채권금리가 이전에 급등을 했던 건데 다시 한번 또 급등을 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걸 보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 과거에도 급격하게 영국 정부에서 움직였던 이유가 뭐냐 하면, 어, 연기금, 영국의 연기금 이 관련들에서 이 채권 이슈 때문에 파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시장에다가 이 의도적으로 이제 overhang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내다 팔 수밖에 없는, 그렇게 해서 이제 영국 채권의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긴급적으로 움직였는데, 다시 한번 채권금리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달러의 강세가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잘못하면 이거 영국이 터집니다. 탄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영국이 터진다? 이거 줄줄이 도미노식으로 어, 유럽 쪽에서도 이제 막 힘들어지고 있는 국가에 정말 악영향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영국 쪽을 집중해서 본다면은 영국의 정부도 봐야 되겠지만 영국의 연기금이 이걸 어떤 식으로 버티고 있는지, 채권을 계속해서 내다 파는지 요거 일 순위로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국에서 이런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연기금 누가 돈 넣은 겁니까? 영국의 국민들이 넣은 거 아니에요. 진짜 이상한 <laughs> 방향으로 막 확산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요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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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한은 드디어 금리 인상합니다. 네. 자, 해서 빅스텝에서 오십 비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요렇게 진행이 되어야지 환율 안정이 보여져요. 지금 한국이 뭐 천사백 원 얘기 나온 거 막 그랬던 것 자체가 미국 금리랑 한국 금리랑 비교를 했을 때 요 갭 차이가 많이 벌어져서였잖아요. 자, 근데 일단 요렇게 진행을 하면은 일단 환율 안정은 진행이 될 것이다. 지금 뭐 달러 인덱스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나마 한숨 돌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금리를 계속 올리게 된다면은 문제가 뭐냐? 시장에서 유동성이 떨어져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아니 여기 회사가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특징이 뭡니까? 기술주들은 미래의 성장 value를 지금 현재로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 미래에서 이제 현재로 갖고 오기 위해선 시장의 유동성이 많아야지 아무래도 미래에 대한 평가를 더욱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유동성이 감소한다는 건 뭐다? 미래에 대한 평가를 줄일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러한 부분은 가격의 하락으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건 네이버나 카카오의 문제만이 아니라 미국 쪽의 기술주들을 보더라도 그냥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냥 시장이 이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금리가 바닥을 찍고 차근차근 이제 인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자, 그 다음으로 현대모비스 차세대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플랫폼을 개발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현대가 자동차 판매량 삼 등까지 올라왔죠? 야, 이거 판매하면은 아마 장사는 잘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금리 오르는데 전세대출 변동금리가 구십사 퍼센트다. 깡통 전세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제 현재 이 금리나 아니면은 부동산 가격 하락 때문에 하우스푸어 얘기들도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지금 금리 인상 중간 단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중간 단계에서 이 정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피크를 찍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게 된다면 아, 이 삼십팔만 가구는 훨씬 더 급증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부동산의 이 대폭락, 어, 여기서 한번 더 나올 수 있다. 이 삼십팔만 가구도 아직 매도를 한 건 아니잖아요. 이들의 매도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빚을 못 갚아가지고 경매로 이제 물건들이 나오고 하는 순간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야말로 부동산 가격의 저점이 형성이 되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씩 경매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어, 그때부터가 이제 쭉 한 번 더 빠지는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렇게 빠져서 횡보하고 있지만 이게 이렇게 될 가능성 충분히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영향을 받는 이제 민생이 팍팍해진다는 거니까 인테리어부터 해갖고 별의별 기업들 다 조심을 하고 아마 내구재부터 해가지고 잘 안 팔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쪽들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고 오셔서 같이 이렇게 공부하는 것들 하나씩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숨만 나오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점을 이탈하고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자, 지금 뭐 지수가 빠지고 있는데 뭐가 올라가고 있죠? 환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이십 원이었는데 지금 이십일 점 칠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떠한 식으로 증시에 영향을 미치냐면, 자, 원달러가 비싸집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통화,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달러를 가지고서 한국 쪽에다가 환전을 해서 투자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환율이 이렇게 요동을 치면 어떻게 된다? 가만히만 있더라도 이 환율 문제 때문에 환차손이라는 게 생깁니다. 손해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든 방어하기 위해서 매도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외국인 매도가 적극적으로 발생이 되고 여기에 반응을 하는 기관도 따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증시가 하락하는 겁니다. 자, 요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계속 다 빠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나마 조금 내일은 안정세를 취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뭐냐 하면, 좀 늦긴 했지만 그래도 금통위가 내일 열립니다. 금융통화위원회. 그러면 일단 뭐 오십 비피를 인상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많기는 한데, 일단 되어준다면 뭐 칠십오 비피면 더 좋긴 하고, 아무튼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했을 때 뭐 외국인의 이 달러 매도세는 좀 덜해질 수 있기 때문에 원달러가 어느 정도 안정세를 취할 것이다. 그러면 요 안정세가 보여졌을 때 일반 증시들 역시도 지금 공매도 굉장히 좀 심한 거 아실 거예요. 이 숏커버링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어느 정도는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 오늘 저녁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도 일단은 전체적인 전 세계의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은 안정세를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큰 반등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경계를 하면서 봐야 된다. 어, 이제 힘들 수 있어요. 예, 원달러 안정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요거 이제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되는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그 시장 정리했을 때 말씀드렸던 내용들 다시 한번 좀 다뤄보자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이 갈등이 계속해서 심해지고 있어요. 지금 뭐 러시아 공습도 진행을 러시아 쪽에서 했다라고 하는데, 어, 일단 사람들의 심리가 이거죠. 아니, 이렇게까지 전쟁을 심각하게 진행을 한다고? 그러면 우리는 겁이 난다. 겁이 나면 안전자산으로 돈을 좀 옮겨놔야겠다 라고 했을 때 뭐 금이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솔직하게 달러가 훨씬 더 주목을 많이 받고 있죠. 자, 그래서 달러 쪽으로 돈이 몰려가다 보니까 달러의 가치는 비싸질 수밖에 없고, 이게 원달러의 급등으로 연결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제 곧 있으면 구월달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나옵니다. 요거 꺾이는 모습 안 보여지게 된다면 긴축에 대한 경계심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쌍으로 엮여버린 거예요. 쌍으로. 그래서 회사의 상황이 좋든 말든 일단 돈들이 빠지는 거고, 이 유동성 문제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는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아니, 두산의 사업 봐봐요. 어, 잘 됩니다. 지금 이 해외 원전 수출하는 얘기들만 보더라도 뭐 맞춤을 한다 얘기하면서 K원전 수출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미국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수주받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협력사로 이 두산이 포함이 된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매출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런 내용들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올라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못 오르는 건 뭔 소리다? 시장이 다시금 반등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원래라면 이런 뉴스 나왔을 때 한 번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줘야지 정상인 건데. 자, 그래가지고 이제 두산을 본다면은 예, 아쉽지만 일단 좀 시간을 조금 더 드려야 될 것 같고, 회사가 뭐 망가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오히려 해외에서 이렇게 공사하면은 달러 벌어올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긴 한데, 자, 그러면 요 시간의 반등이 좀 어떤 것부터 좀 주목을 해볼 수 있느냐, 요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급 봐야죠. 뭐 어떻게 합니까? 자, 수급을 놓고 봤을 때 최근에 다시 이렇게 빠지면서 외국인 매도가 보여지고 있는데, 요거 빨간불 계속 며칠 연속으로 나와줘야지 요때처럼 그나마 조금 반등에 대해서 기대하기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실제로 요때도 이런 거 나오고 나서 이 십일선 돌파 시도를 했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이렇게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온 다음에 십일선을 돌파를 해줘야지 그나마 좀 한숨 돌린다? 이렇게 생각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는 진짜 괜찮은 게 뭐냐면 이게 패턴은 반복되거든요. 역사는 반복된다고. 과거에도 십일선 돌파했을 때 이십일선까지는 이렇게 시도해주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했어요. 이렇게 추세가 안 좋더라도. 예. 그래서 뭐 이십일선 뚫으면 육십일선까지 가는 거긴 한데, 일단은 요만큼만 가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쌍 바닥을 딛든 뭘 하든, 어, 움직이려는 모습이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지금 이백사십일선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모습이 연결이 된다면 나중에 이제 요 움직임 보여주고 나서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뭉쳐있을 때 큰 저항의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방향을 바꾸는 거고, 근데 이건 좀 너무 나중에 일이다 보니까 어, 일단 에너빌리티를 봤을 때에는 지금 저점이 어딜지 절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 보고 십일선 돌파하고 일단 이십일선 뚫을지 안 뚫을지 요걸 기준으로 일단 본 다음에 뚫으면 조금 더 위쪽에서 자리 잡는 거고 못 뚫으면 아래쪽에서 자리 잡는다. 요거 생각하시면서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총정리 한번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 이 모든 사태는 사업은 좋지만 이 원달러의 문제들 때문에 더욱더 심각하게 발생을 한 일이다. 그런데 내일 이 금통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세는 보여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곧 있으면 또 구월달 씨피아이가 미국 쪽에서 발표가 되기 때문에 긴축에 대한 부분도 경계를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 원달러 안정이 되게 된다면 좀 반등은 할 수 있으니까 그건 기대하면 좋은데, 그 반등의 시기는 아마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최근에 요때처럼 며칠 연속 나와줘야지, 어, 그래야지 이제 반등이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는 십일선을 돌파해줘야지 그나마 일단은 이십일선까지 갈 수 있고, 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지 못하는지에 따라서 이 움직이는 요 자리가 갈라질 것이고, 위쪽에 사백팔십일선 부근에서 지금 딱 봤을 때 저항이 뭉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향후에 돌파를 할 수 있을지를 이십일선 위에서 갈지 이십일선 아래에서 갈지 주목하면 되겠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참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머리가 아파요. 근데 솔직히 이런 시장에서는 결국엔 유동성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몇 달 지나고 보면은 그 사업적인 부분만 괜찮으면 정상화가 되곤 하거든요. 그래서 두산도 결국엔 정상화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결국에 문제는 그거죠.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이냐. 이게 우리의 이제 좀 심장을 좀 쥐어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렇게 안 좋다라고 해도 저도 이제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로 꾸준하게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저도 이제 열심히 하기 위해선 이 좀 눈에 보이는 그 지표 상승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전 그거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힘들지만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